안녕하세요. 봉명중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어제 또 어린이날이어서 여러분들 쉬었을 텐데 오늘 연결해서 한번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 우리가 이렇게 여기 색깔로 이렇게 칠해진 이 부분, 다리 벌려 앞구르기, 그리고 뒤구르기, 다리 벌려 뒤구르기, 무릎 펴 뒤구르기, 그리고 물구나무서기, 앞구르기 이런 거 했는데요. 물구나무 서서 앞구르기까지 했는데 오늘은 이제 옆돌기, 이 옆돌기가 이제 수행평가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하고요. 그 다음에 뒤굴러서 물구나무 서는 거, 이건 수행평가 아닌데 이제 운동을 제법 잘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런 것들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체조 거의 뭐 마지막 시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수준에서 좀 하시고 이제 물구나무 서기가 잘 되면 핸드스프링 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봅시다. 옆돌기는 지난 시간에 물구나무 서기 연습했던 거 있죠? 하나, 둘, 셋. 그 부분들을 잘 파악해 주시고 그 다음에 보면서 설명할게요. 항상 체조 연습하기 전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유연성 운동이랑 근력 보강 운동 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물구나무 동작 들어가는 건 이제 손목이랑 어, 이 어깨 쪽에 부담이 많이 되기 때문에 꼭 몸을 잘 푸시고 하셔야 됩니다. 옆돌기부터 한번 여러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돌기. 네, 좋습니다. 똑같습니다. 하나, 이게 하나죠. 하나. 왼발 들었다가 둘. 근데 이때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시선은 요 매트를 보고 팔이 요 지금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선이 있죠. 이게 지금 옆돌기를 할 때는 모든 손과 발이 요 일직선상에 이렇게 쭉 돼야 돼요. 요 위에서 만약 영상을 보게 되면 더 그게 보입니다. 한번 보세요. 그렇죠? 예. 지금 요 일직선으로 쭉 가야 됩니다. 왼손, 오른손. 근데 지금 왼손 보시면 왼손은 이렇게 손끝이 앞을 봐야 되고요. 오른손은 이렇게 왼쪽을 보도록 이렇게 손을 꺾어 주셔야지 몸이 돌아갑니다. 그 다음에 요 뒷다리를 빵 차가지고 풍차 돌리듯이 이쪽 반대쪽 일자 쪽으로 쭉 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게 지금 일 단계 연습입니다. 일 단계 연습.
오면서 살짝 점프를 하듯이 수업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옆돌기를 볼 때 이것도 일 단계 난이도 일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단계가 있는데, 우선 그 전에 옆돌기 하기 전에 뭐부터 해야 돼요? 물구나무서기 연습부터 잘 돼야 돼요. 손이랑 어깨랑 쫙 펴서 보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옆돌기가 되는데, 물구나무 서기는 손이 이렇게 된다면은 옆돌기는 이렇게 짚고 순차적으로, 알겠죠? 그래서 물구나무 서기는 두 손을 동시에 매트에 대셔야 되고요. 옆돌기는 왼손, 오른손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은 옆돌기는 점프해서 하나에서 왼발 땅에 찍고, 그 다음에 왼손, 그 다음에 오른손, 오른발, 왼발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또 시선은 어떻게 돼야 돼요? 매트를 바라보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조금 주안해서 보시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처음에 잘 못하겠는 사람들은 요 모습처럼 천천히 이렇게 손대고 하시면 됩니다. 일자로. 이렇게 앞을 쳐다보는 이유는 이 체조는 항상 착지할 때 옆으로 이렇게 착지하는 게 없어요. 앞을 보거나 뒤를 보고 착지하셔야 돼요. 그래야 두 번째 연속 동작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옆돌기 보통 이제 기계체조적인 관점이 아니라 그냥 배우면 옆으로 착지하는데, 옆으로 기계체조 선수들이 착지하는 경우 못 봤죠? 예. 항상 이렇게 착지하면서 앞을 바라봐야 그 다음 동작이 나오는 겁니다. 팔꿈치, 어깨, 무릎, 골반, 무릎, 이게 다 어떻게 돼요? 일직선이 되도록. 착지할 때 앞을 봐야 합니다. 왜? 연속 동작을 위해서. 기계체조에서 착지는 앞을 보거나 뒤를 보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 이제 보시고 여러분들이 요걸 보면 되는데, 한 번만 쫙 보고 옆돌기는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자기가 잘 안된다 초보자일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연습. 점프를 살짝 했다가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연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나가는 게 뭐냐, 요거 뒤굴러서 물구나무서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굴러서 물구나무 서기는 뒤굴르다가 어느 순간에 예, 이렇게 손을 지금 조금 일찍 했는데 뒤굴러서 손바닥이 매트에 닿으면은 발을 하늘 위로 뻥 차면서 손을 쫙 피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제 물구나무가 이렇게 서지는데 지금 보듯이 이렇게 몸이 일자가 된 상태로 예, 다시 매트를 쳐다보시고 예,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뒤구르기 자세 몸 해서 손바닥에 닿으면 빵 하늘로 예, 했다가 예, 지금 이렇게 물구나무 서지죠? 이 상태에서 손을 떼면서 발바닥으로 착지하시면 예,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어, 이렇게 했는데요. 지금 선생님 고민이 온라인 수업에서 이 핸드스프링을 다룰 것인가 말 것인가 좀 고민이 되는데, 음, 한번 그래도 핸드스프링 정도는 다루고 나서 백으로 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등교일이 계속 뒤로 미뤄지다 보니까는 만약 핸드스프링까지 하게 되면 그렇게 하고, 어, 어쨌든 이렇게 지금 색깔 칠한 거 다 한 거거든요. 요 색깔 칠한 거 생각보다 이제 하나씩 하면 어려운데 나중에 수행평가 볼 때 요 종목 종목당 난이도별로 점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난이도에 맞게 여러분들이 종목을 구상해서 이제 시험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옆돌기 쉽게 하는 버전 일 단계 버전 그리고 이 단계 버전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뒤굴러서 물구나무서기 이렇게까지 했는데, 어, 여러분들 잘 우선 이해하시고, 기본은 뭐다? 이게 물구나무 서기가 돼야 여기 뒤쪽이 다 된다는 겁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